안녕하세요. 바리스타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카푸치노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푸치노는 어, 에스프레소 머신이 발전함에 따라서 스팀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그 스팀을 이용해서 이렇게 우유를 데우기 시작하면서 나타나는 거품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음료입니다. 근데 이 카푸치노를 만들 때 음, 처음에는 어, 지금처럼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 드라이 폼으로 만들어진 카푸치노 이 끝이 어, 이렇게 카푸친 수도사가 쓰는 모자의 끝과 비슷하다라고 해서 어, 카푸치노라는 이름이 어, 붙게 됐습니다. 그래서 초기의 카푸치노는 이렇게 약간 드라이폼의, 드라이폼처럼 생긴 이렇게 끝이 뾰족한 이 음료를 카푸치노라고 부르게 됐었습니다. 이 끝과 이 끝이 어, 흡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르게 되었고, 어, 이 음료는 이태리에서 처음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다른 나라로 어, 퍼져가면서 대중화가 된 음료입니다. 자, 이런, 이렇게 처음에 생긴 카푸치노를 어, steaming 기술과 바리스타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점점점 이런 식의 굉장히 밀키한 카푸치노가 어, 완성되게 됐던 겁니다. 어, 자, 카, 이탈리아 정통 카푸치노의 특징은 이렇게 아래가 좁고 위로 올라갈수록 넓어지는 잔의, 어, 잔의 이 생김새로 어, 비율은, 용량은 약간 오 온스에서 육 온스, 어, 밀리미터로, 밀리미터로 환산하면 약한 백오십에서 백팔십 밀리리터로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생각, 이렇게 되는 이제 비율은 비, 높이의 비율로 봤을 때 커피가 일, 그리고 우유의 비율로 봤을 때 커피가, 우유가 일, 또 거품은 일. 다시, 어, 양의 비율로 봤을 때는 커피가 일 온스, 우유가 이 온스, 거품이 삼 온스 정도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카푸치노의 비율이기 때문에 저렇게, 어, 잔의 용량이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음, 또 다른 뭐 프랑스나 스페인, 또 미국 이런 곳에서 카푸치노를 만들 때는, 어, 이런 비율에 상관없이 잔의 용량에 따라서 거품이 더 많게 만들어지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음료의 온도인데, 온도는 오십오 도에서 육십 도. 자, 오십오 도, 오십오 도 이하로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 우유의 비릿한 향이 굉장히 강해지고, 반대로, 어, 육십 도, 많게는 칠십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굉장히 비려지, 우유의 비린 향이 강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어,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더 뜨거운 걸 선호하기 때문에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 사이 정도 되는 온도로 만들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만, 어, 이탈리아에서는 그보다 더 낮은 온도로 오십 도 내지 또는 육십 도 사이의 온도로, 어, 카푸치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자, 크레마와 거품의 비율은 일 대 이인데 요즘은 이렇게 라떼 아트, 우유 거품으로 만들어진 뭐 튤립이나 나뭇잎을 이용한, 어, 바리스타 기술이 많이 선보이는데, 보통은 이렇게 크레마가 가운데 자리하게 되고, 아니, 우유 거품이 자리하게 되고, 이 겉으로 크레마가 있는 비율이 약간 일 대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이탈리아 정통 에스프레소의 기준이 되고, 거품은 마찬가지로 크리미하게 벨벳한 거품이 나와서 크리미한 거-, 느낌이 날 수 있는 카푸치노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드라이폼 카푸치노랑은 어떻게 다른가? 어, 드라이폼 카푸치노는 말 그대로 우유 거품이 굉장히 드라이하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커피 위로 거품이 무겁게 올라와 있는 것이 특징인데, 어, 보통 이런 드라이폼 카푸치노는 거품이 위로 올-, 많이 올라갈수록 풍성하고 맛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되고, 또, 어, 여기 보시다시피 음료의 온도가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이런 거품을 만들려고 하면 우유의 온도, 우유의 온도가 당연히 필연적으로 뜨거워지기 때문에, 어, 비린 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초콜릿 파우더